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큰쭌TV의 큰쭈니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제목은 소드 오브 디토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죠. 지난편에 시험 봤죠? 오늘 여기에서 네, 주변에서 할 건데, 아! 아우! 또 쏙! 네, 여기에서 보물상자가? 에? 보물상자가 아니라 뭐야? 뭐 필요 이게 몇 개 있지? 아, 57개면, 이거 먹고 간다. 곧 있으면은 생명 2개 가능할 것 같은데요? 빠대기. 냠. 간다. 아우. 아, 아파. 아프잖아. 아프잖아. 아파. 아프다고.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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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냠. Oh my god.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오케이. 다 털었고. 아하. 아. 쏙. 오케이.
오케이. 똑박이. 바이. 뭐야, 벌써 끝났어? 쉽네, 되게. 냠. 뭐가 있을까? 마도. 어? 뭐야. 다 다르네. 마도서. 끝. 오케이. 던전 끝. 이제 올라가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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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있으려나 또. 길은 있는데, 길? 쏙? 뭐가 있을지. 잠시만요. 지도가, 잠시만요. 정보. 아, 다 완료했는데요? 이제 곧 있으면은 골드가 1000 될 것 같네요. 냠, 냠. 또 여기에 뭐가? 버튼이? 잠기겠지. 밀고, 네, 처음부터 했죠? 밀고, 아니, 처음부터 안 했죠? 제가 본 거라서.
오케이, 나이스. 아, 어디로 왔죠? 아, 지도. 먹는다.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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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파워. 잠시만요. 스티커. 아, 떨어진다. 155. 개. 바꿔주고, 아니다. 39%로 바꿔주고, 간다. 뭐 아무것도 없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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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처음. 아, 여기가 처음이었구나. 끝? 벌써 끝? 벌써 끝인가? 초밥, 초밥! 꼭? 뭐가 나올지. 안경, 더 많은 물건을 찾을 수 있다는 어디 있지? 오케이. 합시다. 맞고 간다. 빠이. 아! 다시 간다. 다 성공했는데 분명히 지난 편에서 이거 다 성공했는데 성공 안 한 걸로 뜨거든요. 한번 볼게요. 그때 다 깼는데? 이상하네. 그때 다 했는데 더 이상 갈 길이 없는데. 그냥 해볼게요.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아, 이게 보스구나. 아하! 이제 알았네. 갑니다. 미쳤는데 좀? 어! 아! 아, 뜨거, 아! Oh my god. 냠. 아니, 왜? 간다. Oh my god. 보스? 아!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에테르! 에테르 대 에테르 샷! 열어야지. 뭐지? 아, 그때 야, 뭐지? 아, 맞다. 그때, 시험을 깨러 갔는데 그때 너무 레벨 차이 많이 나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그때 그 위에다 음반을 딱 놔두는 것 같은데, 이제 빨리 돌아가서 하고 마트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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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야 돼. 마을, 마을, 마을. 아, 뽀뽀.
이제 3번 들었거든요? 질리지가 않아요. 자꾸 중독이 되네요. 있니? 아닌데. 어디 있니? 여기 있다. 이거 스티커 딱 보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허이. 스티커 코드. 볼까요? 부메랑이다. 이거 좋은, 얘보다는, 잠시만요. 한 가지 실험하고 갑시다, 이제. 아, 사거리가 좀 안 기네. 그러면 이렇게 딱 가야 되겠다. 네, 오늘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많이 많이 봐주세요.